오케이. 음, 가보겠습니다. 이만 구천 투력 발키리 신섭 두라스로르. 좀 이제 투력이 애매한 경우는 있죠. 여기 요쪽에 끝으로 옵니다. 와리가리 존은 요쪽이에요. 여기가 와리가리 존이고 와리가리 존 반대쪽으로 옵니다. 여기서 쫄을 한번 소환시켜야 돼요. 그래서 쫄을 버리고 가야 됩니다. 근데 이만 구천이면은 굳이 안 버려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버리, 버리겠습니다. 오케이, 쫄 소환했죠? 그러면은 우리 와리가리 하는 와리가리 존으로 갑니다. 그럼 얘들은 자연스럽게 뒤로 버려질 거예요. 이쪽에 멈춰있죠? 버려집니다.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. 두라스로르 쫄 최대 소환하는 게 여섯 마리거든요. 쫄 여섯 마리인데 방금 세 마리를 버렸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소환을 해도 최대 세 마리밖에 소환 안 해요. 여섯 마리 다 있으면 빡세니까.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피를 좀 채웁니다. 다들 요 와리가리 요거 하는 걸 조금 힘들어 하시더라고. 특히 광폭 때. 음, 요렇게 쫄 나왔죠? 이게 마지막 쫄입니다. 그래서 힘들다 하면은 쫄을 한 마리만 남겨놓고 두 마리를 잡으면 됩니다. 한 마리 남기고 요렇게 요 한 마리는 안 잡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쫄 이제 더 이상 소환 안 해요. 얘는 그냥 놔둡니다. 어, 설정 잘못했네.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서 피를 채워요. 설정을 잘못했어. 자동 반격 꺼야 됩니다. 그래야지 얘가 이거 쫄이 때려도 반격 안 하거든요. 반격해버리면 초기화 돼요.
요렇게 얘는 끝날 때까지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. 얘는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. 마지막 쫄 한 마리는 끝나겠죠? 오케이, 요렇게 클리어하면 됩니다. 깔끔하죠? 버프 다 끄고.
녀 이제 두 가지 준비를 마쳤구나.
본주님 고생하셨습니다. 두라스로르는 지금 이만 구천이잖아요. 본주님 투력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. 두라 깨기에는. 보통 조금 빡센 분들 이제 오시면 한 이만 육천? 한 이만 육천 정도 되시는 분들이 오시거든요. 저한테 맡기시는 분들. 그러면 그 정도 되면 조금 빡세게 좀 깹니다. 요 정도는 충분합니다. 본주님 접속하시면 됩니다.